안녕하세요 여러분, 책방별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일이에요. 이 책이 서점에 나오면 한 해가 끝이 나고 새로운 해가 시작된다고 하죠. 지난 십 년간 일 년에 한 번씩 출간된 책인데요. 저는 이 책을 독서 모임을 통해서 처음 읽게 되었어요. 우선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뉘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소비 트렌드 회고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생각들을 정리해서 들려드릴게요. 어, 총 열 개의 키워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키워드는 멀티 페르소나, 스트리밍 라이프, 업글 인간 이렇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키워드는 멀티 페르소나인데요. 어, 페르소나는 고대 그리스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일컫는 말인데, 현대 심리학에서는 타인에게 비치는 외적 성격을 지칭하는 용어예요. 그러면 멀티 페르소나란 뭐냐면 사람들이 자기 상황에 맞는 여러 개의 가면을 그때그때 바꿔 쓰고 있다라고 분석한 것인데요. 어, 여러분들 유산슬이나 유고스타, 지미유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유재석의 부캐예요. 이렇듯 부캐를 갖는 연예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 살았던 평범한 소비자들 역시 직장, 에스엔에스, 소비 등 여러 영역에서 다중적 정체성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다는데요. 저는 여기서 특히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멀티페르소나를 주목했어요. 어, 이거는 한 사람이 여러 계정을 운영을 하고 계정마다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에서도 부계정을 가지고 있고 또 페이스북, 유튜브 등 여러 가지 계정을 통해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조각조각 나뉘어진 일부만 보여주는 거예요. 저 역시 여러 가지의 계정을, 어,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 가지게 되었는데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세 개의 계정을 운영하고 있고 유튜버도 하고 있고 페이스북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다양한 계정을 일 년 이상 운영하면서 느낀 점은 인스타그램에서 인싸가 되는 것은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일부의 모습을 얼마나 사진을 잘 찍고 영상을 잘 연출해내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솔직한, 어, 심정이나 부정적인 감정들은 잘 노출시키지 않는 거죠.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우울, 분노 등의 키워드로 검색되는 게시물이 수십만 건에 이른대요. 개인의 정체성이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로 분절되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라고 하네요. 이렇듯 소비자는 쉽사리 규정하기 어려운 존재가 됐고, 기업들은 마치 프리즘처럼 다채로운 색상으로 퍼져나가는 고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극세분화시켜서 시시각각 대응해야 하는 숙제가 모든 기업들에게 부여됐다고 할 수 있고요. 멀티 페르소나 시대에 변덕스러운 소비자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기업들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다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스트리밍 라이프입니다. 인터넷에서 음악, 영화 등을 다운로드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재생하는 콘텐츠 전송 방식인 스트리밍이 삶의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대요. 소유를 중시하는 삶에서 누가 더 많은 경험을 해보았는가가 삶의 만족도를 평가하는 새로운 척도라고 합니다. 저는 스트리밍이라고 하면 넷플릭스, 유튜브 등 영화, 음악 관련 컨텐츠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확대된 스트리밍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있고 소유를 중시하는 생활 방식에서 다양한 경험으로 자신의 삶을 채운다는 것이 저의 가치관과 맞아떨어졌어요. 저 또한 물건을 사서 집안을 채우는 것보다는 미니멀 라이프가 좋기 때문에 특히 신렌탈 내용이 흥미로웠어요. 현대인들에게 렌탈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는 양적 욕구와 더 좋은 경험을 열망하는 질적 욕구를 함께 충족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래요. 렌탈이 가능한 품목도 더욱 다양해졌는데요. 이제는 빌려 쓰지 못할 것이 거의 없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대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도 공유가 가능하다는데요. 카페나 음식점 등에 비치된 아잉을 이용하면 집 밖에서 스마트폰 배터리가 닳아도 충전기가 없어도 걱정할 일이 없다고 합니다. 저는 렌탈 서비스는 집에서 고작 정수기가 다인데 비싸게 지불해서 몇 번 사용하지 않는 레저 용품들을 빌려서 사용한다면 합리적인 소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꽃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날에만 구매를 하는데 구독 서비스로 일정하게 꽃이 배달된다면 지친 일상에 행복함을 선사하는 순간이라서 저 또한 꽃 구독을 하고 싶더라고요. 이제는 구매가 아닌 구독의 시대이고 고객은 한번 물건을 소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맺어야 하는 동반자라는 인식이 기업 입장에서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소비자는 더 이상 뜨내기 손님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 소비 트렌드 해고 파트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인상 깊었던 키워드는 바로 업글 인간이에요. 업글 인간이란 성공보다 성장을 추구하는 새로운 자기 개발형 인간이에요. 이들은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아진 자신을 만드는데 변화의 방점을 찍죠. 일과 삶의 전방위적 성장을 꿈꾸는 업글 인간이 개발 중인 영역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몸의 업글, 둘째는 취미의 업글, 마지막 셋째는 지식의 업글이에요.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어, 원래라면 타인과의 경쟁이 제 삶에서 어떤 목표였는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공을 중시하는 게 아닌 자기 자신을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게 이제는 키워드라는 거예요. 유퀴즈에도 나왔던 밀라돈나 장명숙 디자이너님이 한 말이 있는데요. 명품을 사기보다 그냥 본인이 명품이면 된다는 거예요. 어, 저 역시 고령화 사회 백 세 시대에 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생각을 했고, 한 단계씩 업글을 하다 보면 그게 바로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음, 지식의 업그레이드는 이미 온라인 독서 모임과 오프라인 독서 모임, 게다가 북튜버까지 하면서 책을 열심히 읽고 있으니 지금 저에게 필요한 건 몸의 업그레이드 같아요. 요즘 코로나로 집콕 생활이 길어지면서 면역력이 많이 저하되고 자주 아프더라고요. 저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신 건지 사회적 거리두기로 오프라인 운동 공간을 이용하기 어려워지면서 홈트를 즐기는 사람이 크게 늘었대요. 특히 온라인으로 관리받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던 남성들과 사십 대 이상 소비자들의 비중이 크게 증가했답니다.
이러한 운동 열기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더욱 강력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네요. 그리고 취미의 업그레이드는 여러분들 아이디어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그 사이트에서 여러 가지 수제품을 몇 번 사본 적이 있는데요. 그 아이디어스에서, 어, 작가들이 클래스를 직접 운행할 수 있도록 금손 클래스 서비스를 오픈했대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온라인 클래스 거래액이 매월마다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다는데요. 아무래도 집콕 생활이 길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라탄 공예나 마크라메, 학과자 만들기, 뭐 캘리그라피 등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을 온라인을 통해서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업글 인간의 성장의 기회가 모두에게 동등하게 열려있지 않다는 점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 근로자들의 경우 활용할 수 있는 사내 교육제도가 많지 않다는데요. 그동안 정부에서 직업훈련 교육비를 지원해주는 내일 배움카드 제도를 활용해왔으나 이천이십 년부터 취업 취약 계층에게 지원이 집중되면서 재직자에 대한 지원이 줄어들었대요. 이에 많은 근로자들이 커리어 개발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문제가 제기된 바 있어요. 누구나 자신의 성장에 힘쓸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회적 뒷받침이 필요해 보인다고 이 책에 적혀 있어요. 저 역시 돈을 벌지 않는 전업주부로서 온라인 피티나 아이디어스의 금손 클래스는 수강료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부 측에서 집콕 생활이 길어진 국민들을 위해서 시장이나 식당에서만 쓸 수 있는 지원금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성장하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다른 지원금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소비 트렌드 해고 파트의 세 가지 키워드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소비 트렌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